보기 드물게 날 봤는데 괜히 힐끔대지.
아, 목소리가 너무 애긴데.
조금 시끄러운 말투도 나쁠 것 같아. 아마 확실해.
언니 소희까지 소희.
이거 나야? 소희 언니.
얼굴로 멀리 거리를 둬봐도
언니 이거.
말도 안 되게 자꾸 끌려. 나도 몰래 10번이 넘게 널 떠올려. You're my favorite, my favorite. 내 맘 전부를 뒤흔들고 이상형이 되어버린 너. 참 신기한 걸. Favorite, my favorite. 너의 향기 좋아하는 색깔까지 한순간에 다 네가 됐어. 낯설지만 좋은 걸. I call it love. 그 어떤 마음보다 더 이쁜 척 안 해. No, no. 내 맘은 원래 run away. 즐기고 있어. 둘 중에 먼저 울리는 게임.
Here we go.
I'm driving you crazy. 불빛이 깜빡 이리저리 흔들려 나도 몰라.
picky 키치한 게
난 좋아.
아우.
뻔히 get it 딱 말해.
나도 원하는 걸 두 개의 방은 없어.
Don't wanna Never
시간이 아까워 내 맘이 켜지는 그 순간
어지러워 쿵쿵 울려대는 내 맘이 쟤는 좀 아닌 듯하다면 you hurry.
망설이면 안 되겠어. 이대로 Don't let me sorry 뻔하게 울려줘. Ring ring the alarm.
똥또루루루 똥또루루루.
다음 걸 찾으려.
Ring ring the alarm.
뚜루루루.
잠든 내 머릿속을 ring a ring a ring. 혼자 와서 또 정작 못 다 빈트가 나간 것처럼 며칠째 멍만 때리네. SNS 속엔 부질없는 얘기 평소와 달리 별 의미 없는 가십거리들 뿐인데 아름다웠던 여름밤 일들도 깨어나지 않는 네 전화기도 모두 다 제자리로 되돌리고 싶어. Sorry, I know what you do.
Hey, 쟤는 원망한 내 맘은 다시 내게 네가 돌아오길 기도해. 다들 내 눈치를 봐. 왜
헤어졌는지.
친구들이 널 물을 때 쿨하게 쓴 척했지만
사실 I want you better ever. 네가 없인 겁이 나 loser. 한 여자들이 내 주위를 서성일까봐
내 하루가 너무나 불안해. Baby 난 아직도 널 사랑해. 그럼 지금까지 서!
공!
예! 즈!
안녕!